유리수와 순환소수 심화 마스터 2 풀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분수 360분의 A와 분수 700분의 B를 소수로 나타내면 각각 소수점 아래 둘째 자리부터 순환마디가 시작하는 순환소수가 될 때 A, B의 값 중 두 번째로 작은 값을 구해주세요 라고 했거든요. 그럼 여기서 가장 큰 힌트가 뭐예요? 소수점 아래 둘째 자리부터 순환마디가 시작합니다 라는 거거든요. 그럼 소수점 아래 둘째 자리부터 순환마디가 시작하는 수들을 생각을 해보시면요. 9의 개수는 무관하고요. 0이 무조건 하나 있으면 돼요. 예를 들면 90분의 네모 또는 990분의 세모, 9990분의 동그라미 뭐 이런 형태면 되거든요. 9의 개수는 무관하고 0의 개수는 하나만 있어야 된다. 그래서 360분의 A를 생각해 보시면요. 얘는 조금 쉽게 볼 수 있어요. 4로 약분하면 90분의 네모가 되겠네요. 따라서 A는요, 4의 배수면 됩니다. 이 문제를 여러분이 어렵다고 느끼는 이유는 700분의 B 때문이에요. 700분의 B는 90분의 네모도 안 되고 990분의 세모도 안 되고 9990분의 동그라미도 안 되고 99,990분의 뭐 별 이런 게 다 안 된단 말이야. 안 되는 이유가 뭘까? 왜 그럴까를 생각해 보시면요. 여기 주어진 수들은요. 다 특징이 분모에 10이 하나만 있어야 돼요. 즉 0이 하나만 있어야 되는데 700이라는 애 자체가 0을 두 개 들고 있죠. 10의 거듭제곱의 형태이기 때문에 절대로 이런 형태가 나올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돼야 돼? 분모에 있는 10을 하나 없애줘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B의 특징은 뭐예요? B의 조건은 10의 배수여야 합니다. 그럼 가장 작은 AB가 뭔가요? 라고 하면 4의 배수 중에 가장 작은 4와 10의 배수 중에 가장 작은 10을 곱해서 40일 텐데요. 두 번째로 작은 이라고 했기 때문에 4 다음에 나오는 8과 10을 곱해주시면 되겠죠. 정답은 80입니다.
3번 문제 보시면 두 자연수 AB에 대해서 기약분수라고 했어요. 기약분수 더 이상 약분이 되지 않아요. 즉 A와 B가 뭐다? 서로소입니다. 라는 얘기를 한 거예요. A와 B는 서로소. 그때 이 주어진 분수를 소수로 나타내면 K야. 즉 11A분의 B가 K예요. 이런 소리고요. 우리 요 친구 정리하면 뭐 됩니까? 100K-K니까 99K죠. 99K가 자연수예요. 나 99K 만들어 볼까요? 양변에 99를 곱해줄게요. 결국 99K는 A분의 9B인데 얘가 자연수가 되고 싶대요. 자연수가 되려면 위아래 분자분모 약분을 했을 때 분모가 1이 돼야 되는데 아까 뭐라고 했어요? A, B는 서로소야 라고 했기 때문에 이렇게 약분은 될 수 없습니다. 즉 A의 조건이 뭐다? 9의 약수더라. 따라서요, A는 1, 3, 9 중에 존재할 수 있는데 단 A는 6보다는 크고 10보다는 작아야 돼요 라고 했기 때문에 A는 무조건 9일 수밖에 없어요. 그 다음 99K가 최대가 되고 싶거든요. 그럼 얘가 최대가 돼야 된단 말이야. 그럼 분자가 제일 커져야 되는데 그럼 이 조건에 만족하는 B 중에 최대값은 9가 맞아요. 근데 문제는 뭐냐 하면 A가 9기 때문에 B가 9가 되는 순간 서로소가 아니에요. 그럼 9 빼고 최대값을 찾아주시면 되니까 B는 8이 되겠죠. 넣어주시면 9분의 9 곱하기 8이므로 최대값은 8이 됩니다. 4번 보시면 자연수 n에 대해서 22분의 n을 순환소수로 나타낼 때 순환마디에 있는 수를 다 더한 값을 fn이다 라고 할 거래요. N은 22의 배수가 아닌 짝수야. 22의 배수 우리 어떻게 표현해요? 22의 배수 22k라고 표현하죠. 그때 짝수야 라고 했으니까 여기 2를 더해주거나 4를 더해주거나 6을 더하거나 8을 더하거나 뭐 이런 애들 다 돼요. 왜? 22k 자체가 22는 짝수기 때문에 거기에 짝수인 2, 4, 6, 8, 10 이런 애들을 더하면 전체적으로 짝수가 된단 말이야. 그런데 얘 어디까지만 가능해요? 플러스 20까지만 가능해요. 왜요? 22k 플러스 22는요. 다시 22로 묶이면서 22의 배수거든요. 근데 22의 배수가 아닌이라고 했으니까 여기까지 봐주시면 되겠죠. 지금 내가 구한 것들이 뭐예요? n이에요, n.
근데 난 뭘 구하고 싶어? 22분의 n을 구하고 싶어. 그럼 이때 22분의 n은 뭐가 돼요? 22분의 n은 22분의 22k 더하기 2고 즉 k 플러스 11분의 1이 되겠죠. 이때는 뭐가 됩니까? 22분의 n은 22분의 22k 플러스 4가 되면서 k 플러스 11분의 2가 되겠죠. 그 다음은 k 플러스 11분의 3이 될 거예요. 근데 지금 k는 정수 부분입니다. 맞죠? 그럼 소수 부분, 즉 순환 마디는 어디서 결정되나요? 이 뒤쪽에서 결정이 된다고요. K는 정수란 말이야. 정수 부분이기 때문에 순환마디엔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11분의 1, 11분의 2, 11분의 3을 구해보시면 되는데 11분의 1은 뭐예요? 99분의 9잖아. 그럼 얘는 소수로 쓰면 0.090909. 11분의 2는 뭡니까? 99분의 18이니까 0.181818. 하나만 더 해볼까요? 11분의 3은요. 99분의 27이 되면서 0.272727. 그럼 첫 번째 케이스에서 순환마디의 수를 다 더하면 얼마예요? 9예요. 두 번째 케이스에서도 순환마디를 다 더하면 얼마예요? 9예요. 세 번째 케이스에서도 9입니다. 즉 fn은 얼마가 나와요? 9가 나오겠죠. 5번 한자리 자연수 A, B, C, D, E, F에 대해서 주어진 등식이 성립을 한다. 그럼 첫 번째 식부터 정리하시면요. 99분의 10a 더하기 b 더하기 10d 더하기 2가 1이므로 10으로 묶어줄까요? A 더하기 d 플러스 b 플러스 2가 99예요. 근데 문제에 뭐라고 써있냐면 한 자리 자연수야 라고 써있고요. 여기 10의 배수잖아. 즉 이 친구가 10의 자리수고 네가 1의 자리수야. 이런 얘기 아니겠어요? 맞죠? 선생님 혹시 얘가 8이고요. 이쪽이 19일 수는 없나요? 라고 묻는 친구가 있어서 얘기를 하자면 이쪽이 19일 수 없는 이유는요. 한 자리 자연수예요. 한 자리 자연수의 합의 맥시멈은 아무리 큰 9, 9를 더해도 18이죠. 이쪽에선 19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얘가 10의 자리수가 될 거고 이쪽이 1의 자리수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a 더하기 d가 누가 돼요? 9가 되고요. b 플러스 2가 9가 될 겁니다.
두 번째 조건도 한번 바꿔볼까요? 990분의 1000 더하기 100A 더하기 10B 더하기 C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A고요. 5000 더하기 100D 더하기 12 더하기 F 마이너스 50 마이너스 D입니다. 이 친구가 7이래요. 그럼 우선 분자 정리하시면 6000에서 60이 빠지니까 5940이 될 거고요. 99A, 99D니까 99로 묶어주시면 A 더하기 D가 되겠죠. 다음 10B에 12니까요. 10으로 묶어주시면 B 플러스 2, 마지막으로 C 플러스 F가 되네요. 는 7 곱하기 990 얼마예요? 6930입니다. 그럼 결국 99 A 플러스 D 더하기 10 B 플러스 2 더하기 C 플러스 F가 얼마다? 990이다. 근데 아까 우리 뭐 구해놨어? A 플러스 D가 9라며 여기다 9 넣으세요. B 플러스 2가 9라며 넣으세요. 그럼 C 플러스 F 얼마 나와요? 9 나옵니다. 근데 내가 구하고 싶은 거 한번 볼까요? A, B, C, D, E, F를 따로따로 구해라가 아니라요. 주어진 식을 구하래요. 근데 잘 보시면 A 플러스 D 9죠. 마이너스 B 마이너스 2를 마이너스로 묶어요. 그럼 B 플러스 2가 되면서 얘 넣으시면 돼요. 그 다음 뒤쪽은 2배의 C 플러스 F니까 얘 넣어주시면 답 나오겠네요. 6번 다음 학생들이 말하는 조건을 모두 만족하는 순환소수를 기약분수로 나타낼 때 분모가 될 수 있는 자연수의 개수는, 우선 지윤이가 뭐라 그랬죠? 순환마디는 소수점 아래 첫 번째 자리부터 시작해. 즉 분모가 9 또는 99, 9999, 99,999처럼 9로만 구성되어 있어요 란 얘기고요. 민승이 0 초과에 1 미만이야 분자가 분모보다 작아요 이런 얘기죠. 정우, 순환마디의 숫자의 개수가 4개래요. 무슨 말이죠? 분모가 9999입니다. 라는 걸 알려준 거예요. 그런데 애기들 봐라.
예를 들어 보세요. 너네 20분의 4라고 쓰더라도 얘는 실제 분모 얼마예요? 5분의 1이잖아요. 즉 9999분의 1111은요. 9분의 1로 쓴단 말이야. 즉 9999분의 네모라는 이 분수는 약분을 했을 때 분모가 바뀔 수 있거든요. 근데 갑자기 뜬금없이 분모가 9999였는데 얘가 뭐 75분의 몇 이렇게 될 수는 없잖아요. 즉 약분을 해서 나올 수 있는 분모의 경우의 수는 9999의 약수 중에 있다는 거지. 그래서 9999를 소인수 분해하세요. 3 2개, 11 하나, 101 요렇게 되네요. 그럼 약수가 몇 개야? 얘 약수 3개야. 얘 약수 몇 개야? 2개야. 또 약수 몇 개야? 2개야. 그래서 9999분의 네모라는 분수를 약분했을 때 가능한 분모의 개수는 원래 12개입니다. 근데 이 중에서 순환마디가 4개가 안 되는 케이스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분자에 아까 했던 것처럼 1111이 들어갔어. 그럼 얘는 약분하면 뭐야? 9분의 1이야. 순환마디 몇 개예요? 1개라고요. 즉 분모가 9가 되거나 99가 되거나 999가 되면 얘는 순환마디가 4개가 될 수 없다고. 그럼 언제 분모가 9가 되나요? 예를 들어볼까요? 3분의 2 이런 애는 9분의 6이 되면서 0.6 땡이란 말이야. 즉 애초에 분모가 9의 약수면 걔는 분모를 9로 바꿀 수가 있죠. 그래서 9의 약수인 누구요? 139는 이 12개에서 빼줘야 된다라는 거죠. 또 누구요? 99의 약수인 1, 3, 9, 11, 33, 99 빼줘야 되는데 139 중복이니까 뺄게요. 또 누가 안 돼요? 999의 약수들 안 되는데 9999가 처음부터 999의 약수 배수 관계가 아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생긴 분수는 분모가 999가 될 수 없는 수들입니다. 몇 개를 빼주면 돼요? 이렇게 6개를 빼서 12개에서 6개를 뺀 6개가 정답입니다. 7번 0.3땡 A8땡이 74분의 n이래요. 그럼 999분의 300 더하기 10A 더하기 8이 될 거고요. 얘가 74분의 n이래요. 분모의 최대 공약수인 37을 곱할게요.
얘는 27분의 308 플러스 10a고요. 우변은 2분의 n이 되면서 크로스 대각선으로 곱할게요. 616 더하기 20a는 27n이고요. 얘를 a는 하고 정리해도 되고요. n은 하고 정리해도 되는데 저는 n은 하고 정리해 볼게요. 27분의 616 더하기 20a입니다. 근데 문제에서 a는 한 자리 자연수야 라고 했기 때문에 a로 가능한 건 1부터 9까지 9개의 수들이고요. 걔네 중에 넣었을 때 a 자리에 1, 2, 3, 4, 5, 6, 7, 8, 9를 넣었을 때 n이 자연수가 되는 케이스를 뽑아주시면 됩니다. 8번 보시면 세 자연수 A, B, C는 서로 다른 한 자리 자연수이고 다음을 만족한다. 얘부터 바꿔볼까요? 뭐예요? 9분의 A죠. 우변은요? C분의 B입니다. 근데 뭐라고 써있어요? B랑 C는 서로 소야 라는 힌트가 들어있고요. 얘가 0. 얼마 얼마 이렇게 가기 때문에 무조건 C가 B보다 커야 되는 상황이에요. 근데 아가들, 얘가 어쨌든 분수로 표현했을 때 9분의 뭐가 되려면 분모는요 9랑 관련이 있는 수들이 나와야겠죠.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C가 2였어. 그럼 얘를 9분의 뭐라고 표현을 할 수가 없단 말이죠. 왜? 만약에 B랑 C가 서로소가 아니면 약분을 한 다음에 분모를 9로 만들 수 있겠지. 근데 애초에 B랑 C가 더 이상 약분이 안 돼. 그럼 2분의 뭐 이걸 어떻게 9분의로 표현하는데 안 된다고요. 그래서 1번 C로 가능한 것은 3 아니면 6 아니면 9밖에 없다는 거죠. 그럼 만약에 C가 3이에요 라고 했을 때 B는요? 두 가지 케이스가 있죠. 1이 되거나 2가 되거나. 그럼 B가 1이에요. 그때 A 얼마 나와요? 3 나와요. B가 2면요. A는 6 나와요. 근데 A, B, C는 서로 다른이라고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1번 케이스는 안 됩니다. 2번이 다 가능한 거고요. C 자리에 6을 한번 넣어볼까요? 6을 넣어주게 되면 약분이 안 된다니까? 약분이 안 되기 때문에 애초에 분모가 9가 될 수 없죠. 그래서 이게 불가능. 9 집어넣게 되면요. A랑 B랑 같다라는 결과가 나오게 되는데 얘 역시도 불가능합니다. 그러면 A, B, C 확정됐네요. 요렇게. 그런데 그럼 얘는 어떤 소수가 되는 거야? 0.6 땡 2 3 땡. 250번째 자리고요. 순환마디 세 자리니까 250 나누기 3을 했을 때 3, 8에 24, 3, 3은 9, 나머지 1 나옵니다. 즉 첫 번째 자리 숫자 6이 정답이 되는 거죠.
여기까지 오답 정리 잘 하시고요. 다항식의 계산 파트는 연산이어서 제가 뭐 전체 풀이를 올리지는 않을 거예요. 모르는 문제 있으면 가지고 오셔서 수업 시간에 따로 질문하시면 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